안녕하세요. 전국의 둥이 여러분, 준우입니다.
야, 너 준우 아니잖아.
아, 맞다. 오늘은 준우 형이 아파서 제가 나왔습니다. 일단 스팟 장소에서 우회전을 한 뒤 더 가서 좌회전을 해주세요.
야, 너 운전 그렇게 하면 혼난다.
알겠어. 덜덜. 그리고 시청에서 우회전을 해주세요. 그리고 또다시 우회전을 해주세요. 그리고 한국은행까지 직진을 해주세요.
야, 너 중앙선 침범하지 마라.
그리고 여기서 좌회전을 해서 베트남 타운으로 들어가 주세요. 그리고 호텔에서 직전을 해서 가다 보면 나옵니다.
얘 운해 운전 개같이 하네.
이제 도착했습니다. 그리고 매장에 들어가면 이렇게 빈패스트가 있습니다. 여기서 빈패스트 이 대를 살 수 있습니다.
시청자. 그런데 주유소는 어디 있음?
주유소는 빈패스트 매장 옆에 있습니다. 그럼 안녕.